근육이 부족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? 첫 번째, 일단 잘 넘어집니다. 70대 이상에서 낙상은 단순히 넘어졌다가 아니라 대퇴 경부 등의 골절로 이어지면 몇 달씩 누워 계셔야 되고 간혹 이전의 기능을 회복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. 둘째, 통증이 잘 생기게 됩니다. 허벅지 근육이 약하면 무릎 관절이 하중을 다 감당해야 하고 복근이 약하면 척추가 버티지를 못합니다. 결국 무릎, 허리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셋째, 일상생활이 많이 불편해집니다. 의자에서 일어나기가 힘들고 계단 오르기가 버거워지고 장 보러 나갔다가 조금만 걸어도 힘들어집니다. 그럼 결국 활동량이 더 줄고 근육도 더 줄어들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. 네 번째로는 전신질환의 위험성도 올라가게 됩니다. 근육이 줄면 포도당 대사에 영향을 줘서 혈당 조절이 잘 안되고 당뇨, 고혈압 같은 성인병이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. 근육이 단순히 힘만 내는 게 아니라 에너지 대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근감소증은 단순히 힘이 약해진다 정도가 아니라 삶의 질을 확 떨어뜨리는 큰 문제입니다.